아마 여기 길이었어요?
Wow.
나 길 아닌 줄 알고 왔는데 여기.
Never been this close to the mountain before.
근데 여기 길이네?
Looks so big. I wish Mom was here to see it.
저는 여기가 아이템 먹는 길인 줄 알았는데 길로 와버렸네. 아니 아이템 먹으려고 온 길인 줄 알...
Come, boy.
모르겠다. 뭐 이왕 왔으면 뭐 가야죠 뭐. 아 이걸 또 그냥 안 나올 건데. 분명 나올 건데.
Ah, more of those. Good.
이 수집품은 팔아도 되나?
Hey, look at that. What is it?
Boy.
Look, there are runes written along the side.
What does it say?
As we are, we two, we three. As I alone can never be.
A riddle.
Hmm. Maybe there's a clue around here.
음, 뭐지 이게? 뭔가 돌릴 수 있는 게,
Seems like maybe those rings should be turning.
아 여기 있네 여기.
The rings are turning! Come back down.
아 퍼즐 맞추는 거네 이거. 아 문양 맞추는 거네요. 아,
I think that part's right.
그럼 맨 끝에 있는 거 맞추면 되겠지? 아우 타이밍 늦었다. 자, 야.
Still doesn't look like anything.
야 이런 거는 기본이지. 끝 아니야?
That's it! I see runes!
아니네. 어 맞네.
Boy, what do those runes say?
Oh, it says family. That's not a clue.
전에 해본 사람처럼 잘한 거예요. 센스죠 뭐.
It's the answer.
타고나야죠.
What I alone can never be. Right?
Use your knife and trace the runes into the sand.
Really? Kinslow. Something happened!
크레토스 이 친구 까막눈이에요. 싸울 줄 알아.
It worked!
여기 뭐 숨겨진 템은 없나? 템은 없죠. 그럼 직진하자. 이게 슬슬 보스전이 한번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느낌이.
I'm happy we met Brock, but I'm happier we're leaving this place.
It is behind us now.
이건 뭐지? 이 위에 표시는 뭐지? 음,
What's that up there?
음, 그, 그분은 공지는 올리셨어요? 내일 하는지 이번 주 어떻게 되는지. 이게 피가 있다는 거는 적이 나온다는 말인데. 아, 반대로 아니네. 뭐지?
Boy, these tracks.
지금 보면서 하면 돼요.
Hmm. A boar, maybe? Not sure, but I'll find it.
카톡요? 풀친이 아니라.
It is important for a warrior to keep his skills sharp.
아이고, 좋은 거 감사합니다. 그 오면 인증해드릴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식파스님 오면 바로 입고 뭐 원한 거 있어요? 그러니까 방송할 때만 입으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뭐 또 다른 거 있어요? 아이, 저 자식 또 나왔어?
Here we go!
아, 내 말하자마자 복귀전이네, 이씨. 뭐야? 물도 써?
Ready to go now!
아우. 자샤! 죽었다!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금방 자식 약해 빠지고 잠깐만. 뭐야?
뭐야? 지그재그 지그재그 아시죠? 자, 피 채워주시고 여기 아이템 있다.
Boy, I hear your animal ahead.
I knew it was a boy.
뭐야? 여긴 어디야? 왜 보스 안 잡고 여기로 왔냐? 어, 내가 요, 아, 여기로 왔었나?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뭐야? 뭐 어디 갔어 얘? 야, 없어졌는데? 뭐야, 왜 없지? 아, 이거를 빠르게 해야 되네. 하나 어딨지, 하나? 야, 그 보, 보스 잡은 아이템 중에 좋은 거 주지 않아요? 아, 잠깐만. 아, 뭐 잘못된 것 같은데, 나? 아, 잠깐만, 이상한데? 야, 쓸데 왜 이런 버그를 발견했냐, 나는. 아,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보스전 또 못해요?
Boy, over here.
Huh. Interesting. I may want to write that down.
야, 보스전은 또 못하네요, 이거. 이상한데, 나 보스. 아, 저기 있네. 근데 얘, 얘 약하다. 일단 이런 잡몹부터 잡아, 잡몹부터. 아, 저 자식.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뭐예요 이거? 야, 이거 뭐야? 버그야? 아, 나 미, 야, 나 이게 버그 뭐야 이거? 진짜 미치겠네.
얄다바우트님 쿠키 한 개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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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아, 알겠습니다.
히메님 러브라 코토리 티 웃는 얼굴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얄단이 한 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잠깐만 있어봐요. 야, 지금 이상해. 아, 소리 왜 이래? 진짜 미치겠네 게임. 아, 이거 뭐야 이거 버그야? 아, 이거 자동 세이브예요. 세이브 없나? 자동 세이브인가? 자동 세이브겠죠? 뭐야? 아, 됐다. 프로그램 문제였구나. 아니, 프로그램 문제였네. 코토리 웃는 얼굴요. 아이, 보세요. 이쪽으로 하면 되나? 야, 저 정도면 뱃살 없죠. 저 요즘 다시 결심했어요. 소식하기로. 근데 이래놓고 또 보스전부터 하면 나 큰일 날 것 같은데. 에이, 보스전부터 안 하겠지. 아니, 소리는 원래 이래요. 원래 캡처보드에서 처음에 다시 캡처하면 소리 깨져요. 그 시간 지나면 괜찮아. 걱정하지 마요. 아, 보스전은 어, 깬 거부터 나오네.
빨간 박스님이 누구예요? 나 여기로 왔었잖아요, 맞죠? 빨간 박스님이 누구예요? 캡처보드 백오십 년. 야, 백오십도 없는 사람한테 백오십짜리 사라면, 야, 나 어떻게 해요, 씨. 이 캡처보드 좋은데. 아, 홍반장님이, 아, 그래요? 저도 그 정도로 급이 있어지면 바꿀게요. 아, 그럼 조만간에 바꾸겠네. 저 멧돼지 뭐지?
Shoot when you're ready. Remember, draw to your chest. The wild boar's hide is thick.
But I hit it, didn't I? I did what you said and it looked like it bounced off. Could the boar be magical?
Hmm.
뭐야?
What do you think?
It looked weirder than any boar I've ever seen.
Get after it then.
<laughs> 그럼 쫓아라. 야, 갑자기 왜 멧돼지 사냥을 가냐?
Stay alert.
More of those people?
Something else.
뭐야, 이거는?
Some of the bodies are those weird dead things.
여기 길이야? 아니, 여, 여기가 길인 거야? 뭐지? 아, 나 멧돼지 잡으러 왔는데 갑자기 뭐지 이게?
There's Draugr here too. They must have been fighting.
아, 룬상자 먹어야 되는데 여기 길이 아닌 줄 알았어, 나. 여기가 길이야? 나 길 아닐 줄 알고 오면 맨날 왜 길이냐? 아, 내 문제점이 뭐냐면 이게 문제점이야. 길이 아닌 줄 알고 왔는데 결국 보면 길이야. 알고 있어요, 룬상자.
하나가 안 보이는데? 두 개는 찾았는데 하나를 어디 있지? 하나가 어디 있어? 하나, 둘. 하나가 어디 있지? 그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하나가 안 보이는데? 어, 찾았다.
The chest should be open now.
오케이, 좋았어. 장난이죠. 이런 거는 바로바로 알아차린다니까 내가. 야, 체력 게이지 엄청 차네. 토르도 이렇게만. 토르요? 토르는 뭐야? 아, 게임요? 난 또 다른 건 줄 알았잖아 뭐.
One more for the collection.
경험치 너무 조금씩 준다.
Ah! Another one!
뭐야 이 자식. 뭐한 자식이야 저거. 디엘씨요? 나 내일 스파이더맨 디엘씨 나와요?
Look! It squeezed under that pillar.
아, 그래? 디엘씨 살 돈이 없는데. 아니요, 전 안 할 것 같아요. 아, 디... 어, 좋다.
I got it.
근데 포포왕님이 아마 하실 거예요.
Elbow up, steady hand, relax.
포포왕님 하실 거죠?
Accuracy over speed. Yes!
Do not lose it.
엉덩이 맞고 좋아서 뛰는 거 봐.
예, 시즌 패스 하면 시즌 패스. 시즌 패스 하면 어차피 그거 다 포함되잖아요.
Boy?
전 나중에 합본 나오면 그때 사야겠다. <laughs> 스파이더맨은 인기가 좋아서 아마 합본 나오지 않을까?
Boy!
I found him! Please hurry!
Atreus!
He's slowing down!
아, 복권해야 돼서 봐. 야, 복권에 빠지셨네, 푹, 이분. 그래도 아마 도현성님이나 하지 않을까요?
Wait for me, boy!
물론 피디마다 뽑아낸 재미가 다르긴 한데 또 제가 그런 게임이 재밌게 잘하잖아, 맞죠?
Atreus!
어디로 가야 되냐?
What did you do? I'm sorry.
Atreus!
We didn't know he belonged to anyone.
응?
He doesn't. He's my friend.
The boy was following my command.
Then help fix this. Hold here, please.
뭐야?
Hold, I said. He's losing blood.
뭐야, 얘 잡, 잡으면 안 된 거였어?
The last of his kind in all the realm, and you shoot him. You needed food?
Target practice.
Target practice.
I'm I'm so, so sorry.
Keep that pressure on. The blame is mine. I should have kept a closer eye.
Will he die?
I will not let him. You, the arrow cut a tideway inside him. Find both ends and hold them tightly. Start with the left side. Grab it and hold.
자.
Now the right side. Hold it. Good. Now pull them together. Line them up. So now.
아, 열다바스 시민님 이거 듣고 힘내세요. 이거 저 이 부분, 이 부분 넘기고 바로 틀어드릴게요. 근데 지금도 힘나는데 재밌는데요, 게임?
You're a witch.
I can't finish the healing here.
잘 만들어서 신나는데 나 게임 하고 있는데.
My home is just beyond the trees there. You will carry him. He must not die.
야, 저 멧돼지가 뭐길래 죽으면 안 돼?
Good. He seems stable and calm for now. Greythaw.
오, 야, 이거 뭐야?
This way.